네, 제가 사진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사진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저희 아버지에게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음, 그 당시 사업을 하셨던 아버지의 취미가 사진이었어요. 캐논 에이원이라고 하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생산된 카메라였는데, 어, 그 카메라로 항상 저와 동생들의 일상을 기록하셨어요. 어, 지금으로 말하면 성장 앨범과도 같은 거였죠. 어, 그래서 어린 저에게는 이 사진이라는 매체 그리고 카메라라는 도구가 익숙하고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사진반 동아리 활동을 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어, 일 학년 때 처음으로 암실 작업이라는 걸 해봤는데요. 너무나도 신기하고 좋았어요. 제가 기억하고 있는 암실은 이 현상액과 정착액이 뒤섞인 그런 약품 냄새 나는 암실이 아니라 저에게는 특이하게도 마치 피톤치드가 가득한 숲속과 같은 암실이었어요. 어, 그래서 촬영이라는 것도 좋았지만 이 암실 작업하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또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사진으로 진로를 정하고 대학에 사진과에 입학을 하면서 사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저의 작품 천년의 꽃은 우리나라 사찰 대웅전 안에 불상을 받치고 있는 이런 제단의, 어, 수미단이라고 하는데요. 이 수미단에 조각되어 있는 꽃을 새롭게 형상화해서 검프린트로 표현한 사진 작업입니다. 어, 꽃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유난히 좋아했고요. 또 사진가로서의 삶을 통해서도 작품의 주요한 소재로 삼고 있는 대상이기도 한데요. 이러한 꽃이 우리 전통 미술에서 표현되는 방식에 흥미를 느껴서 연구를 하던 중에 사찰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어, 그곳에서 불상을 받치고 있는 제단, 즉 수미단에 조각된 그런 다양한 형상들을 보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아주 간결하고 소박한 그런 꽃 문양의 단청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어, 그 순간 저의 주된 사진적 표현 기법인 이 검프린트와 옛 장인들이 만들어낸 이 수미단의 꽃을 피워내는 과정들, 이런 아날로그적인 방법들이 서로 닮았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살아있는 꽃이 돼서 사진 예술에 대한 저의 열정을 표현하는 좋은 오브제가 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수미단의 꽃을 대상으로 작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이 검프린트는 십구 세기 회화주의 사진이 널리 유행할 무렵에 등장한 비은영 계열의 전통 컬러 인화 기법인데요. 이 프로세스는 주로 아라비아 고무와 중크롬산염 그리고 수채화 물감을 혼합을 해서 지지체인 종이에 바르고, 어, 그것을 햇빛이나 자외선 노광기에 감광을 시킴으로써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일 대일 밀착 인화 기법이에요.
어, 이것은 사진과 판화 그리고 회화의 그런 여러 가지 속성을 고루 지니고 있는데, 어, 다른 비음영 기법처럼 이 모노톤으로 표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수채화 물감의 여러 색을 겹쳐가면서 중복 표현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검프린트는 다양하고 독특한 색상을 만들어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반복되는 어, 이런 여러 번의 수작업을 통해서 작가의 주관적이고 또 독창적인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완성 후에 오는 성취감이 가장 큰 매력이죠. 제가 이 프로세스를 고집하는 이유는 어, 비록 느리고 고된 작업이지만 사진을 촬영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또 최종 결과물을 직접 만들어가는 그러한 과정까지도 저는 예술 행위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작품의 이런 어, 내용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검프린트 작업을 하는 그 행위 속에서 경험하는 것을 더 중시하고 또 가치 있게 생각을 합니다. 검, 검프린트는 일반 사진과 분위기가 좀 다르죠. 굉장히 이게 회화적으로, 이게 사진인가 회화인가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는 꼭 그거를 장르를 구분 짓는 것보다는 그냥 하나의 미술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검프린트라는 것이 십구 세기 pictorialist, 회화주의 사진가들에 의해서 유행했던 그런 기법이기 때문에 사진으로 보일 수도 있고 회화로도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어, 장르를 구별하지 않고 회화, 뭐 사진, 판화 이런 모든 속성을 다 가지고 있는 기법이기 때문에 음, 회화인지 사진인지 이렇게 구별이 모호한 경우가 많습니다. 서로 정보와 또 영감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 동료, 동료 작가들의 힘, 어, 이것 또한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과 교류하게 되면서 스스로 작품의 방향성에 대해서 더 심층적으로 고민할 수 있는 시간, 이 동료 작가 그리고 공동체와의 소통은 아주 중요한 작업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우선 사진가들을 위한 그런 문화 지원 사업이 다양했으면 합니다. 우리 주변에 정말 참신하고 또 에너지와 아이디어를 가진 그런 전도 유망한 사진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그런데 각 지자체에서 공모하는 이런 예술가 지원 사업들을 보면 거의 시각예술 분야의 회화, 또 영상, 조소 이런 분야가 우대를 받고 사진은 공모에 거의 선정되기가 힘든 실정입니다. 네, 그래서 음, 물론 사진가들도 노력을 해야겠지만 다른 예술 분야에 비하면 기회가 많지 않다는 것이 정말 안타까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술 활동을 하는 젊은 사진가들이 중도에 포기하지 않도록, 어, 창작 지원금이나 아니면 사진, 문화공간, 어, 이러한 것들의 조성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